루루의 장난감 나라. 유니콘이 왔다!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오늘은 다이소에 유니콘이 찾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루루의 마음에 쏙 드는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럼 함께 만나러 떠나볼까요? 짜잔! 오늘 루루가 소개할 친구들은 총 6가지랍니다. 사실 회전 오르골과 워터볼도 사고 싶었는데 마침 매장에 똑 떨어졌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밖에도 예쁜 친구들이 참 많았답니다. 그럼 그 중에 루루가 골라온 친구들을 하나씩 만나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홀로그램 노트예요. 유니콘이 그려져 있는 홀로그램 노트인데요. 뒷면에는 깔끔하게 홀로그램 처리만 되어 있어요. 안쪽은 첫 페이지에는 유니콘 그림이 있고 그 다음 페이지부터는 줄노트가 이어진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건 투명 파우치예요. 분홍과 연보라가 있는데 루루는 분홍색을 좋아해서 큰 파우치와 작은 파우치 둘 다 분홍색으로 사왔답니다. 뒤집으면 이렇게 안에 있는 반짝이들이 움직여요. 다음으로 소개할 친구는 핸드타올이에요. 수건 부분은 보들보들 부드럽고 머리는 솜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요. 뿔과 귀, 갈기까지 너무 귀엽죠? 마지막으로 만나볼 친구들은 바로바로 유니콘 실내화예요. 사실 이 실내화 때문에 다이소로 달려갔답니다. 라라님과 나눠 신으려고 두 가지 색상 다 데리고 왔어요. 앞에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앙증맞은 귀도 잘 달려있답니다. 짜잔! 오늘 만나본 다이소 유니콘 친구들 어땠나요? 친구들은 뭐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루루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